One step is all it takes to get us moving anywhere. And now that we are on our way, I need to say what used to keep us back were just excuses made.
파운데이션 저기 있어. 아, 괜찮아? 나도 맨날 떨어뜨려.
팩트다. 너 좀 찍어봐.
지금은 조용히 해봐. 지금은 오늘이 제 생일이어가지고 외출 준비를 할 건데 저기에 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제일 친한 친구가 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정신산만한 겟레디윗미가 될 거예요. 일단 이거 어성초 스킨에 뿌려줬고 그리고 어성초 앰플도 발라줄게요. 그거, 그거 너무 어둡지 않아? 너한테?
몰라. 홈
그거 되게 어둡잖아. 색깔이 딱 봐도. 클리오 거 써. 얇은 거. 지금 제 친구는 제 친구인데 제 친구들 중에서 제 영상을 제일 많이 보는 애예요. 뭐 하냐고 하면은 영상 보고 있다 그러고 요번에 그 뽐니 마켓도 재입고 기다려서 이거 샀잖아요. <laughs> 일 차 판매 때 구매를 못 해가지고 저한테 막 카톡해서 막 뭐라 하는 거예요. 이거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발라주고 있어요. 옆에서 친구가 화장 중입니다. 같이 여기다 놓으면 이거 흔들흔들 하잖아? 어? 원래 같이 찍으려고 하다가 구도가 도저히 안 나와서 그냥 저 혼자 찍고 친구는 목소리 출연만 하기로. 에스쁘아 비실크를 이 아리따움 유니크 플랫 글로우 브러쉬로 발라줄게요. 왜 그렇게 빤히 봐?
야, 나 화장 다 지운 다음에 니 따라할 걸 그랬다. 구독자들한테 똑같이 화장한 걸 보여주는 거지.
너 거의 아이디어 뱅크네? 어, 이거 브러쉬 되게 좋다.
예, 똑같이 한 거.
옆에 미안한데 아니 나 거울 좀 주면 안 되냐?
조용해?
저기 있을 거야. 고마워! 이 비실크가 여름에 썼을, 아예 작년 가을에 썼을 때는 나랑 되게 안 맞았었는데 여름이니까 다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아니 옆에 친구가 있으니까 자꾸 반말을 하게 되네. <laughs> 영상에 대고.
나한테 말하는 줄 알았어.
이 요번에 아리따움에서 브러쉬들이 새로 나왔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
나도 그거 쓸래.
<laughs> 옆에서 영업당하고 있어.
야, 나도 그거 볼래. 나도 그거 쓸래.
아니 영상에서 뭐 좋다고만 하면 얘가 자꾸 카톡해가지고 <laughs> 물어보고. 보통 친구들은 제 영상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얘는 친구가 아니라 약간 <laughs> 구독자 같아. <laughs> 이제.
<laughs> 맞아. 야, 다 했냐?
아니 기다려봐.
아니, 브러쉬.
아니 기다려보라고.
여러분, 에스쁘아를 쓸 거예요.
음, 이거 여름에 쓰니까 또 괜찮네. 이 파운데이션이. 건성분들한테는 비실크가 가을 겨울보다는 여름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진짜 이거 너무 피부 표현 텁텁해 보여서 잘 안 썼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옆에 있는 친구도 화장을 되게 잘 하거든요. 근데 맨날 자기 화알못이라고.
아, 나는 화장을 이런, 이런 분들 진짜 많을 거야. 나는 화장을 하나밖에 못해. 하나, 하나를 골랐으면 그거밖에 못해. 섀도우도 그거밖에 못 써.
맞아. 근데 약간 너 화장하는 게 맨날 똑같긴 한데 솔직히 다 그렇지 않아? 나도 영상 안 찍을 때는 맨날 똑같은 화장하고 다녀. 화장을 거의 안 하던지.
아니야, 너는 잘 하잖아.
그 무슨 날 아닌 이상은.
근데 그가 그런 거 있잖아. 기분에 맞게 화장을 할 수 있잖아.
음.
근데 난 그런 게 없어. 모든 기분에 난 똑같은 화장이야. <laughs> 그래서 공감하시는 분도 있다니까, 이거.
일단 그리고 지금 이게 톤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제 목이랑 컬러 자체가 되게 밝은 파데였어가지고 그래서 좀 어두운, 어둡다기보다는 제 피부랑 딱 맞는 이거 랑콤 뗑이돌 요건 신상 파운데이션 비오공일 비공일이 있고 비오공일이 있는데 비오공일이 훨씬 차분하고 옐로우기가 많이 돌아요. 그리고 이 땡이돌은 밀착력이랑 지속력은 진짜 좋은데 저한테 너무 건조했어요. 요거를, 이거는 뭔 브러쉬였지? 아리따움 유니크 사선 contour 브러쉬. 이렇게 좀 모가 촘촘하고 땅땅한 사선으로 커팅된 브러쉬고요. 네, 얼굴 외곽 쪽에 이렇게 발라서 좀 자연스러운 쉐딩? 연결감을 줄게요. 따로 쉐딩을 해주기는 해, 할 건데 어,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컬러를 깔아주면 쉐딩도 좀 더 자연스럽게 되는 느낌이에요. <laughs> 왜?
아, 너, 너 어디다 깔았는지 못 봤어.
아니 자꾸 옆에서 이러고 빨리 보고 있어. <laughs> 어.
이 영상 속에서는 뽐니 말고 현실 정보민이 많이 나오겠군. 메이크힐 브이세라 커버스틱 슬림핏 베이지 쉐딩. 이게 홀리님 영상 보고 되게 궁금했던 건데 요렇게 이렇게 윤곽? 윤곽? 아닌데?
굴곡.
굴, 어, 굴곡이 져 있어. <laughs> 굴곡이 져 있어서 이렇게 얼굴 윤곽에 맞게 이렇게 그어주고 그리고 퍼프로 블렌딩 해줄게요. 노즈 쉐딩은 이게 그냥 이렇게 노즈 쉐딩하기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쿠모 fingertip 브러쉬에다가 묻혀가지고 해줄게요. <laughs> 뭐 하나 할 때마다 옆에서 이러고 보고 있어. 눈에 거의 불을 켜고 눈에서 레이저 나오시겠어요?
따라, 따라야 되니까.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 보는 것 같네? 너 내 실시간 방송은 본 적 없지?
어, 본 적은 없어.
이 친구는 제 메이크업 영상이나 이런 get ready보다 추천템 영상이 제일 재밌대요.
이건 구독자의 마음으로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약간 반반 갈리는 것 같아요. get ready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추천템 좋아하시는 분들. 홀리카 홀리카 노세범 팩트 스윗 페코 에디션 요걸로, 요걸로 눈썹 유분기는 잡아주도록 할 건데 이런 포인트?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 귀엽지?
음.
음, 이 끝이야? 반응이?
음.
더 많이 반응해줘.
내가 너 따라가려면 지금 바빠.
이거 베네피트 풀프루프 삼 호로 이거 일단 두 가지 섞어서 면적을 좀 살려주도록 할게요. 선 말고 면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 속눈썹 연장했거든요? 저 다니는 네일샵 언니가 일본에서 무슨 기술을 배워왔다면서 어쨌든 사진을 찍어놔야 좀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잖아요. 그래서 모델 겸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해줬는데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잘 됐어.
되게 자연스럽고 제가 원래 속눈썹 연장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너 근데
왜냐면 이물감이 엄청 들어서. 그리고 제 눈이 좀 쌍꺼풀이 짙은 눈이다 보니까 잘못하면 눈이 엄청 느끼하고 부리부리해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막 어디냐, 어디서 했냐고 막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충주에서 <laughs> 한 거여가지고 그닥 도움이 될 것 같진 않다는.
일단 이걸로 이렇게 면적을 채워줬고 그다음에 클리오 요 hard brow pencil로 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일 파티인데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계속 병원 다니면서 치료를 받고 있거든요. 항생제를 계속 먹고 있어가지고 술을 못 먹어요. 내 생일인데. <laughs>
너무 얕아. 음.
소라가 뉴욕 갔을 때 부탁해서 요거 세포라에서 샀거든요. 후다뷰티 거. 그리고 이거는 소라가 사다 줬어요. 선물로. 컬러팝 섀도우. 일단 요 후다뷰티 팔레트부터 사용해보도록 합시다. 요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딱 봐도 뽐니 거. 요 컬러를 먼저 발라주고 이거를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발색 진짜 잘 된다. under도 쓸어주고 요 컬러로 쌍꺼풀 안쪽에 음영감을 줄게요. 그리고 요 살짝 노랑노랑 주황주황한 컬러를 여기 눈 밑에 under에 발라줄게요. 컬러감이 진짜 deep하다. 전체적으로. 요 소라가 선물해준 컬러팝 섀도우. 명칭은 모르겠고 요렇다고 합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샴페인 골드 컬러예요. 눈두덩이 중앙에 코코코 찍어주고 와, 진짜 발색 되게 잘 된다. 이 소량으로도. 사람들이 이래서 컬러팝 컬러팝 하나보다. 릴리바이레드 슬림 젤 아이라이너 삼 호 월넛 브라운 이걸로 일단 꼬리를 빼줄게요. 점막은 따로 채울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 꼬리랑 눈 앞머리 부분만 이렇게 하고 이걸로 여기 위를 좀 이렇게 풀어줄게요. 요 살짝 옐로우빛이 도는 화이트 컬러로 여기 블렌딩을 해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슬림 젤 아이라이너 이번에는 오 호 카라멜 브라운으로 under 밑부분 좀 트여줄게요. 오늘 좀 메이크업이 진하죠? 마스카라는 요거 네오젠 엑스트라 볼륨 컬 메탈 맥시카라 이걸로 under만 해줄게요. 위에는 어차피 연장이 되어 있으니까.
More and now we're far from everything we had.
Ready for whatever's lying up ahead. We won't stop
요거를 써줄 거예요. 블러셔는 나스 러브. 예쁘죠? 요런 좀 톤 다운된 말린 장미? 블러셔는 여기 이렇게 광대 위쪽으로 사선으로만 발라줄게요. 어때요? 예쁘다. 블러셔 예쁘지?
나도 쓸래.
그래. 아니 너랑 나랑 근데 약간 색조 겹치는 것 같아.
무슨 색조?
그러니까 어울리는 색이.
가을 웜톤.
오! 얘 블러셔 예쁘지?
응.
이것도 소라한테 부탁해서 사온 건데 베카 하이라이터 문스톤 미니 사이즈입니다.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근데 큰 사이즈 사봤자 어차피 다 못 쓸 것 같아서 미니로 부탁을 했고요. 오! 오! 광봐. 여기, 여기. 와, 광봐.
어, 피부 좋다.
뜬금없이 칭찬을 하시네요. 오! 예쁘다 이거. 확실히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거울이 너무 조그매서 약간 속 터진다. <laughs> 립은 일단 이거 로레알, 이거 로레알 루즈 어포터 매트 립이에요. 요런 컬러고요. 이것도 살짝 말린 장미 느낌? 어, 이거 예쁘다.
나 어울릴까?
그리고 이거 에스쁘아 레드브릭을 안쪽에 좀 덧발라줄게요. 이렇게 하고 옷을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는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이제 오늘 신나게 친구들과 놀고 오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안 해?
<laughs> 아직 마무리 인사 안 했거든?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꾹꾹꾹 <laughs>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 모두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